안녕하십니까 시청자 여러분, 쥬스티비의 스테퍼입니다. 반갑습니다. 오늘 여러분들과 함께할 영상, 오늘 준비한 영상은요, 요즘 정말 핫한 온 국민이 다 아는 댄서가 됐습니다. waacking계에 살아있는 레전드 댄서라고 할 수 있죠. 립제이님의 영상입니다. 오늘 영상은요, battle machine이던 시절, 누구와 붙어도 지지 않았던 그 시절, 이 waacking scene에서 또 대한민국 street dance scene 안에서 정말 주가를 가장 올렸던 독보적인 그런 때였죠. 지금도 역시 독보적인 댄서이지만 당시에 또 엄청났습니다. 자, 오래된 영상입니다. 바로 6년 전 영상이고요. 일본 댄서들을 상대로 battle을 벌였습니다. 자, 립제이님의 배틀 영상 저와 함께 보러 가보시죠. Quarter final 립제이 vs 미즈키. 영상은 편집을 했습니다. 행사는 Waackers Night. 와, 리드미컬하게 보여주는, 자, 립제이 반격하는, 와, 와, 비트 killing도, 와, 리듬을 바꿔버리는, 하, battle machine이네요 정말. 자, 다음 배틀 두 번째 라운드 갑니다. 와, 와, 특이하게 비트를 표현하는, 한국까지 오셔서 battle에 참여했어요. 하하. 이게 음악을, 와, 가사 표현과 악기 표현까지 완벽하게 해내는, 아, 여기까지. 하하. 와. 아, 난리 났네요. <laughs> 자, 세미파이널로 갔습니다. 상대는 유메키. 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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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역시 일본 댄서들이 에너지 엄청나요. 와. 와, 센데요. 자, 반격하는 립제이. 와. <laughs> Battle machine. 와. 와. 두 번째 라운드. 아, 이 달리는 음악인데. 와, 달립니다. 와.
아, 이 립제이님 라운드가 기대되네요. 아하. 자, 라운드 change 갑니다. 아하. 립제이님이 이 플로어도 상당히 잘 쓰는. 아하. 네, 음악 표현력. 하하하하. 하하. 아, 이렇게 배틀 끝이 납니다. 여러분들 영상 재밌게 보셨나요? 아, 립제이 vs 일본의 waacking 댄서들의 엄청난 battle이었습니다. 영상 하단에 또 결승전 영상까지 있으니 참조해서 또 시청해 주시고요. 오늘 저희 쥬스티비가 준비한 것은 여기까지입니다. 저희는 쥬스티비 peace out.